경제건설위원회 강재헌 위원장님과 여러 위원님 안녕하십니까. 여수시 LED 조명 보급 촉진 조례안을 대표 발의한 김유화 의원입니다. 항상 지역 현장에서 주민들과 소통을 통한 의정활동으로 시민의 복리 증진과 지역 발전을 위해 열정을 다하고 계신 데 대해 경의를 표합니다. 본 의원이 대표 발의하고 이 자리에 계시는 강재헌 위원장님을 비롯한 이선효, 박옥심, 김종길, 송하진, 이상우, 이창기, 고희권, 박승미 의원 등 동료 의원이 찬성 발의한 여수시 LED 조명 보급 촉진 조례안에 대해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본 조례안을 제안한 배경을 말씀드리면 여수시가 형광등과 백열등 등 같은 기존의 이런 조명을 LED 조명으로 교체 보급하는 것을 촉진함으로써 에너지 사용 효율화를 통한 기후보호 시범도시로서의 위상 정립과 기후변화에 실질적으로 대응하는 선진 환경 친화도시를 만들어가는 한편 에너지 절감 정책을 선도하고 대정전 사태 등 위기 상황 대응을 위한 사전적 예방조치 일환으로 절전운동을 확산시켜 나가기 위해 본 조례안을 제안하게 되었습니다. 조례안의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 안 제일 조는 조례의 목적을 규정하고 안 제이 조는 LED 조명에 대한 용어 정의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안 제삼 조는 시장의 책무를 규정한 것으로 시장은 LED 조명의 보급 및 확산을 통해 에너지 선도 지역이 될 수 있도록 효율적인 방안을 강구하고 예산을 확보 지원하는 등 관련 시책을 추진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안 제사 조는 시장이 본 조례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LED 조명 보급 촉진에 관한 기본 계획과 시행 계획을 수립 시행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안 제오 조는 관공서 등 공공부분에서 기존 조명을 LED 조명으로 교체하는 사업을 적극 추진하도록 규정하고 있으며 안 제육 조에서는 시장이 민간 부분에 대한 LED 조명의 보급 촉진을 위해 행정적, 재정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근거와 그 유형, 지원 방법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안 제칠 조는 시장이 스물네 시간 점등에서 전력 소모가 많은 아파트 지하 주차장 등의 시설에 대해 우선 교체할 수 있도록 하였으며 안 제팔 조는 시장이 LED 조명의 보급 확대 분위기 조성을 위해 홍보 활동을 추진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안 제구 조는 LED 조명 보급 촉진 사업을 자문 심의하기 위해 LED 조명 보급 촉진위원회를 둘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항상 생활정치 현장에서 열심히 뛰고 계시는 강재헌 경제건설위원회 위원장님 그리고 여러 위원님, LED 조명은 뛰어난 에너지 절감과 친환경적 효과로 인해 전 세계가 앞다투 육성하고 있는 차세대 조명입니다. 그러나 여수시는 아직까지 공공부문을 제외하고는 홍보 부족과 높은 교체 비용 등으로 보급 실적이 저조한 상황입니다.
엘이디 조명시설 보급이 확산되면 에너지 사용 절감으로 서민 경제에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등 시민들에게도 실질적인 혜택이 돌아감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엘이디 조명시설의 민간 보급에 대한 행재정적 지원이 미약했던 것은 아쉬운 일입니다. 따라서 엘이디 조명 보급 촉진을 위해서는 공공 부분이 선도하면서 민간 부분에 대해서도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통해 보급 확대 인프라 구축 및 분위기 조성에 적극 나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이 조례를 발의하기 전에 새정치민주연합 여수갑 지역위원회와 여수시내 공동주택관리소장과 입주자 대표들께서 모였던 간담회 자리에서 제안된 사항으로 많은 여수 시민이 살고 있는 공동주택의 현황 가운데 한 가지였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상과 같은 조례안의 제정 취지를 깊이 이해해 주시고 원안대로 심의 의결하여 주시기를 바라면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